나비 효과라는 말이 있다. 나비의 미세한 날갯짓 한 번이 지구 반대편에 태풍을 일으킨다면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는 얼마나 많은 변화들을 일으킬까. 우리의 생각과 행동들은 지금의 세상을 바꿀 수도 혹은 유지시킬 수도 있다. 우리는 일생을 선택하며 살아간다. 수많은 선택 가운데 무엇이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지. 아, 네, 안녕하세요. 영상과 조교입니다. 아, 네, 말씀하신 거 전자세금 계산서 보냈거든요. 아, 네, 두 시 이전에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조교님. 저 문의할 게 있어서 왔는데요.
음, 어떤 거?
아, 제가 사실 사정이 좀 안 좋아서 성적장학금 관련해서 좀 물어보려고요.
아, 시험 보기 싫은데. 예민아, 공부는 좀 했어?
뭐 조금?
오, 시험 자신 있나 본데?
점수야 한 만큼 나오는 거 아니겠어?
역시, 넌 공부 잘할 수밖에 없겠다. 부모님이 교수님인데 당연히 잘하겠지. 어? 소심아, 공부는 좀 했어?
아, 하긴 했는데 걱정돼. 나 요즘 알바느라 바빠서 음, 이번에 진짜 수석해야 되는데.
수석? 내가 있어서 넌 좀 어렵겠는데?
뭐? 너 뭐 말을 그렇게 해?
아, 뭘 정색하고 그래. 시험 잘 봐. 파이팅!
신경 쓰지 마, 소심아.
그래야지.
공부를 무슨 어제 해. 미리미리 했어야지.
아, 무슨 소리야. 너네 이제 이 학년이니까 준수사항 말 안 해도 알지?
네.
시험 시간 두 시까지야. 질문 있으면 손만 들고 부정행위 하지 말고.
아, 예, 교수님. 아, 예, 저 출근했습니다. 아, 아, 지금요? 아, 네, 알겠습니다.
신조교, 우리 예민이 좀 잘 챙겨줬지?
예, 걱정 마세요.
수고했다. 앞으로도 좀 잘 부탁해.
네.
우리 예민이 좀 잘 챙겨줬지? 앞으로도 좀 잘 부탁해.
네. 이대로면 소심이가 일 등. 장학금. 되게 간절해 보였는데.
어? 예민아, 너 이번에 입사했더라?
뭐 대상 받을 사람이 나밖에 없었나 봐.
야, 넌 공부도 잘하고 이런 것도 잘하고 너희 부모님은 걱정 하나도 없겠다.
이 정도는 기본 아니야?
방영과 주최인데도 상을 골고루 줬네? 그래도 어차피 대상은 예민이? 부러워 죽겠다.
이거 심사위원 중에 송 교수님도 있었잖아. 딸이라고 점수 더 준 거 아니야?
에이, 설마 그러겠어? 다른 방영과 교수님들도 채점했겠지.
누가 노크도 안 하고 이- 예민이구나.
뭐 예상은 했지만 제가 대상이네요.
봤어. 수고했다.
제가 발표했는데 당연한 결과 아니겠어요?
그래도 발표 자료는 내가 다 준비해준 거잖아.
뭐 덕분에 수월하게 준비하긴 했죠. 수고했어요.
그래, 너도 대회 준비하느라 어쨌든 고생 많았고.
아, 맞다. 저 아빠한테 외박한다고 말 좀 전해줘요.
네.
안녕하세요, 조교님.
어, 소심이구나.
아, 네. 아, 저 이번에 본 송 교수님 시험 답안지 좀 확인할 수 있을까요?
어, 당연히 되지.
아, 근데 혹시 저보다 점수 높은 학생 몇 명인지 알 수 있나요?
그건 미안한데 얘기해주기가 좀 곤란한데.
아, 네. 아, 그러면 혹시 이번에 장학금 송 교수님 시험 레포트 잘 보면은 좀 가능성이 있나요?
어, 그럼 당연하지. 송깡깡 교수님은 시험보다 과제를 열심히 해야 점수가 잘 나오잖아. 평소 태도도 그렇고.
아, 네. 감사합니다.
그래. 정당한 사회에서 살아가길 원했던 너 아니야? 신고민, 너 부모님 하신 말씀 잘 기억해. 돈의 노예가 되지 말자. 너 어쩌다 이렇게 타락지? 양심은 개뿔. 양심 지키다 빌빌거리면서 사는 거야. 하지만 수많은 학생들이 너로 인해서 피해볼 거야. 그 사람들을 좀 생각해봐. 야, 세상 사람들 중에 깨끗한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양심과 영혼을 팔면서까지 물질에 매여 있지 마. 막말로 너 이번에 일 터지면 인생의 빨간 줄 지대로 긋는 건데 그 꼴 나고 싶어? 아니잖아. 이 양심 없는 새끼. 죽어! 이 머저리 같은 새끼야! 뒤지라고!
도래를 조심하세요.
뭐라고?
네? 저 아무 일도 안 했는데요?
너도 그러고도 사람이야? 남의 인생 망가뜨려 놓고 행복해?
물질이 그렇게 중요해?
네 인생만 중요하지.
성공이 그렇게 중요해?
조교님! 조교님!
음, 무슨 일이야?
교수님께서 찾으세요.
알았어, 갈게.
어, 신조교!
어, 네.
응, 별일 없지?
네.
응. 요거 기말 레포트 채점표인데, 어, 채점 좀 부탁해.
네. 예.
우리 그리고 예민이 알지?
네.
응, 잘 부탁해.
네. 이게 대학생 수준이야.
예민아, 이번 기말과제 레포트 어떻게 썼는지 말해줄 수 있을까?
그건 왜?
너가 이번에 시험 잘 봤다 들어서 어떻게 썼는지 궁금해서.
너가 궁금하다고 하면 내가 일일이 다 알려줘야 해? 어이가 없어서 정말.
아니, 그건 아니지만 이미 제출했으니까 어떻게 썼는지 말해줄 수 있는 거야.
수석하고 싶으면 노력을 해. 나한테 와서 질척거리지 말고. 구질구질하게 진짜.
아니, 그게 말이 돼? 우리 점수는 바닥인데 왜 정수만 A를 받았냐고!
그러니까 나도 이상해서 물어봤거든, 교수님한테. 근데 우리 우리는 태도 점수에서 문제가 좀 있대. 아, 이거 좀 뭐가 찜찜해.
태도? 그게 우리 과장 무슨 상관인데 정수는 그냥 우리가 한 판에 숟가락만 얹은 거잖아.
어쩌겠냐. 이제 그냥 수능해야지. 아, 너도 알잖아. 원래 이 세상 불공평한 거.
아니, 난 가서 따질 거야.
야, 아서. 야, 정수가 교수님 조카인 거 모르는 사람이 어딨냐. 다 알고서 그러는 거지.
난 가서 확실하게 따질 거야. 완전하게 따질 거야!
야!
조교님, 조교님, 조교님! 조교님, 어떻게 그런 짓을 하실 수 있으세요?
아니야, 소심아, 내 얘기 좀 들어봐.
제가 다 고발할 거예요. 제가 얼마나 간절한지 아시면서. 당신은 진짜 쓰레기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미안해, 소심아. 내가 잘못했어. 미안해! 미안하다.
조교님, 무슨 일이세요?
아, 아무것도 아니야. 어, 요즘 괜찮지?
아, 네, 조교님. 근데 제가 지금 알바 중이라서요. 나중에 연락드릴게요.
그래. 그래, 고민아. 좋은 선택이야. 잘하고 있어. 에, 안 돼. 안 돼. 가지 마. 가지 마. 빛은 어둠을 이길 수 있어. 아! 아, 정신 차려! 너의 선택이 모든 걸 바꿔놓을 거야. 그래. 이건 다 잘못된 거야. 원래대로 돌려놓자.
와, 뭔가 이상하더라니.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진짜 어떻게 저런 말도 안 되는 짓을 할 수가 있는 거야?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자업자득이지 뭐.
나비의 날갯짓이 새로운 바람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처럼 우리의 행동이 다음을 만든다. 그 결과가 돌풍이 될지 신선한 바람이 될지는 전적으로 우리의 선택에 달렸다. 더 나은 내일, 내일을 위하여.
엄마, 엄마, 엄마! 이번에 학자금 대출 안 받아도 될 것 같아. 나 이번에 소속이래! 등록금 전액 면제야!